네, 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 경제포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어, 저희 장인 장모님 댁에 왔는데 평소처럼 저희 장인어른께서 올해 아흔일곱이신 장인어른께서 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언의 말씀을 많이 주셨습니다. 특히 건강과 관련해서 또 그리고 주식 투자에 관련해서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 혼자 듣기가 너무 아까워서 제가 우리 장인어른 말씀을 좀 몇 개 화면으로 담아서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주식시장 어떠세요, 요새?
많이 올랐다고 봐요.
아, 그러세요?
삼천이백이니까.
그럼 장인어른께서는 주식 투자하실 때 투자 원칙이 뭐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게 이 일반 개인들은 장기 투자해서 손해가 나지 않아야 돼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나라의 투자자들은 그 반대예요. 수없이 많이 팔고 사고 해요. 그러니까 손해볼 수밖에 없죠.
아, 그럼 장인어른은 한번 어, 주식을 어, 사시면 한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보유를 하세요?
한 삼십 년 가지고 있는 주식이야.
아, 그렇게 오래 갖고 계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 망하질 않아.
아, 아, 그럼 연간 수익률이 한 어느 정도 되세요?
응?
투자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세요?
뭐 얼마나 되냐?
예, 배당 플러스 뭐 가격 상승.
그럼 이십 퍼센트의 이익은 보겠지.
아, 평균 이십 퍼센트 이익을 지난 삼십 년 동안 계속 보셨어요.
어떤 분야에서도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낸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네.
그렇지만은 오히려 안전 위주로 장기 투자했을 경우에 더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데 우리나라 개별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런 장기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그걸 꾸준히 기다리고 참는 그런 부분이 부족해요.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건 뭔가 보험계통이에요.
아, 요즘에는 보험 쪽으로. 왜 그러세요?
음?
왜 보험 쪽으로 하셨어요?
수익률이 높아요.
아, 그래요. 왜 가격,
배당률이 높아요. 딴 분야에 비해서 배당률이, 수익에 비해서 배당률이 높아요.
아, 그래요.
은행도 요새 좋죠.
아, 그래요.
네. 난 지금 보험계통이에요.
언제 보험 쪽으로 바꾸셨어요?
응?
언제 보험, 보험 쪽으로 바꾸셨어요?
뭐 언제부터?
예.
음, 보험계통에는 본격적으로 투자한 한 일 년 됐어요.
아, 일 년 전부터 보험 쪽으로. 전체 몇 종목 정도 갖고 계세요?
난 여러 가지로 분산하지 않아요. 완전히 하나로 통일해요.
아,
그걸 절대, 절대 자신 있기 때문이에요.
아, 그, 그러니까 자신이 있으려면 그 어떤 산업이나 아니 특정 기업에 대해서 자세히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되잖아요. 어떻게 그런 연구를 하세요?
그렇게 뭐 엄청난 연구라고 할 게 없어요. 사실은 그 회사가 투자자들한테 어떤 대우를 하는, 해왔나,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투자자를 앞으로 더 우대할 것인가, 아니면 투자자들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아예 그 회사만 배부르는 회사 많아요.
주로 이렇게 집에서 컴퓨터로 거래를 하세요? 매장에 나가지 않으시고.
아니,
아, 이거 어떻게 혼자 이런 걸 다 하세요? 어떻게 배우셨어요?
처음부터
네, 혼자 어떻게 배우셨어요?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아, 그러세요.
예, 누구든지 금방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한 개가 아까 말씀하신 그 보험 쪽으로 그 갖고 계신 게 뭐예요?
그렇죠.
어떤 회사예요?
디비손해보험.
아, 디비손해보험. 그 수익률이 많이 나왔어요? 한번 보여줘 보실래요? 디비손해보험.
이 회사가 일 분기만 순이익 사천사백칠십억을 냈어요. 배당도 많고 배당률도 높고 그리고 투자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많은 회사예요.
그럼 이 회사 주식은 언제 처음 매입하셨어요?
이거 지금 내가 산 지는 별로 오래지 않아요. 한 일 년도 채 안 돼요.
어, 그 일 년, 그럼 이 배당률은 한 어느 정도 돼요, 이 회사는?
배당, 작년 배당이 뭔가 육천팔백 원 주당.
네. 아, 주당 육천팔백 원.
음.
굉장히 많이 한 거네요. 동종, 동종 업계에서 제일 높은 편인가요?
그럼 나, 나, 내년, 내년에는 아마 한 칠천 원 내지 팔천 원을 올라갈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 주가도 더 올라갈 거라고 보시고.
그렇다고 봐요.
그러니까, 주, 그러니까 주식을 사시는 게 배당 수익을 기대하고 사시는 거예요? 아니면 주가가 올라가지고 나중에 그 주식을 팔 때에 그 매매 차익을 기대하고 사시는 거예요?
두 가지 다 봐야 돼요.
두 가지 다.
주가가 떨어지면은 배당 아무리 많아도 그 소용없어요.
아, 그렇죠.
주가와 배당이 같이 움직여야 해요.
아, 근데 종목을 여러 개 안 하시고 현재는 한 개만 하신다 이거죠? 예전에는 그래도 한 서너 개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럴 때도 있지만은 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것저것 뭐라 그런데 별로 난 흥미가 없어요.
아,
왜? 한 회사가 내가 충분히 믿을 수 있으면은 뭐 때문에 여기저기 흩어지는.
그렇죠. 지금 연세가 지금 장인어른이 아흔여덟이신가요?
내가 지금 이제 아흔일곱이야.
아, 저 아흔일곱 참.
음.
연세가 아흔일곱이잖아요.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이 주식 투자는 하실 거고.
그렇죠.
아, 그동안 몇 년 동안 주식 투자하셨어요?
몇 년 동안 했냐고?
예.
몇십 년 돼요.
워렌 버핏하고 거의 비슷한 연세 아니신가요?
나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그분이 오늘날까지 해온 것을 그대로 담을 따르라고 하는 사람이야.
아, 어, 구체적으로 어떤 걸 따라 하세요?
우선 장기 투자,
아, 장기투자. 네.
그리고 투자 대상이 그만한 높은 가치를 갖춘 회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회사에 투기해서는 안 돼요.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어, 젊은 사람들이 특히 너무 단기적으로 투기적으로 투자를 하니까 그래서 잠깐 돈을 벌 수 있지만 나중에 이제 크게 손실을 입고
그렇죠. 단기 투자를 계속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뭐 전문가일지라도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단기 투자하는 경우에.
그러면
맞습니다. 예.
그렇게 서두르는 사람은 믿을 수 없어요. 왜? 서두르는 사람들은 대개 그 회사 내용보다도 뭔가 짧은 기간에 차익, 차익 수익에만 관심을 가진단 말이에요. 뭐 주로 단백질 대상인 계란, 두부 그런 거 하고 야채와 과일이요.
뭐 드세요, 아침에? 아침에 이제 단백질 위해서 계란, 두부, 채소,
그 다음에는 야채와 과일이요.
야채와 과일. 약은 안 드세요, 아예?
약도 없고, 응?
편찮으신 데는 없어요? 편찮으신 데는 없어요?
없어요.
어디 뭐 혈압이나 당뇨나 콜레스테롤 없으세요?
내가 버틴 거 한번 좀 보라.
네.
이거.
어, 이게 뭐예요? 아, 혈압이 백이십, 최고 백이십사, 최저 육십이, 맥박 칠십오. 완전 정상이시네요.
이건 젊은이도 드물어.
연세가 백 세가 다 되셨는데 장기 투자하시라고 하니
<laughs> 사실이야. 그래도 그 철학은 버리면 안 돼요.
백 세가 돼도 장기 투자.
진짜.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백 세까지 살려면 아직도 수십 년 살아야 되는데도 단기 투자를 하거든요.
그 사람들은 우선 마음이 너무 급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버릇이 그런 뭔가 차익거래에 완전히 얽매여 있어. 차익거래에 고정된 매매하는 사람은 특 물론 거기에 뛰어난 사람도 있겠지만은 사실 대부분 다 실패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배당을 잘해주는 회사를
배당을 무시해서는 안 되지.
그러면서
배당 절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배당을 아주 무시해요.
그렇죠.